안녕하세요. 오늘은 외식과 배달음식에 익숙한 현대인의 필수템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뉴트리코어의 엔자이딘 발효곡물 효소인데요. 네이버 쇼핑 효소 키워드 부문에서 일 위를 한 제품으로 백 퍼센트 곡물 발효 효소인 엔자이믹스가 무려 이천 밀리그램이나 함유된 제품입니다. 뿐만 아니라 신바이오틱스와 apple cider vinegar, 매실, 양배추 등 열다섯 가지의 과채소 원료가 들어있어 효소의 효능을 더해주는데요. 고소한 곡물 맛의 엔자이딘 발효곡물 효소는 이지컷의 스틱형 포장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가지고 다니며 챙겨 먹기 좋더라고요. 평소 육류, 밀가루와 같은 기름진 식사가 잦으시거나 외식, 배달음식에 익숙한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는 엔자이딘 발효 곡물 효소. 저는 매일 가지고 다니며 하루 한 포씩 챙겨 먹었는데요. 확실히 몸이 가벼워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운동과 산책도 꾸준히 하며 건강한 삶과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기름진 식사와 잦은 외식, 배달음식으로 속이 더부룩한 분들이라면 뉴트리코어의 엔자이딘 발효곡물 효소로 가볍고 건강한 삶을 경험해 보시길 적극 추천드려요.